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얼티밋 챔피언을 다시 가볼 건데요. 제가 덱 연습을 랭크게임에서 하다가 점수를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이 덱을 쓰면서 점수가 다시 올랐습니다. 지금 얼챔 가기 한 판 전까지 왔는데 약 300점을 이 덱으로 올렸죠. 근데 보시면은 좀 이상한 무덤덱입니다. 누가 무덤에 로켓병을 넣을까요? 원래 이 덱이 랭커가 쓰던 덱입니다. 로켓병 대신에 프린세스를 넣은 덱이죠. 근데 제가 프린세스가 만렙이 아니어가지고 만렙 부스터를 갖고 있는 로켓병을 넣었습니다. 넣고 써봤는데 왠지 푸세보다 좀 더 좋은 것 같더라고요. 물론 거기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아마 대부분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일단 이 덱이 어떤 덱인지 리플레이 한 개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얼티밋 챔피언 승급전은 바로 가볼게요. 네, 일단은 긴 경기는 아니고 좀 짧은 경기입니다. 이 덱이 어떤 덱인지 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일단 상대는 얼토석이죠. 얼토메 석궁덱. 아마 엘릭서 2배 타이밍 전까지 둘 다 안 낼 거거든요. 좀 스킵할게요. 네, 이제 1분 됐고 제가 먼저 얼법을 뺐습니다. 로켓병은 좀 조심해서 빼야 돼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치명적인 단점이 킹타워가 잘 깨워진다는 거죠. 특히 여기 구간 애들은 로켓병만 보면 킹타를 깨우려고 아주 안달입니다. 일단 상대 석궁덱은 불리한 건 아닙니다. 뭐 뇌전 석궁이면 몰라도 이 얼토메 석궁은 좀 할만한 것 같아요. 머스킷병 보자마자 로켓 바로 쓴 상대고요. 상대방이 로켓 쓰는 걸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제 상대방이 무리하게 로켓 쓰면은 바바리안과 함께 무덤 들어가면서 물량 공격 가는 거죠. 일단 여기서 무덤 들어갑니다. 상대방이 아까 로켓도 썼기 때문에 저도 독을 좀 썼고요. 뭐 석궁 수비하는데 힘들 수도 있겠지만 몸빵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순환시키면서 다시 독 빼면 됩니다. 뭐 이 덱이 그렇게 공격적인 덱은 아니고 좀 수비 중심적인 덱인데 상대가 무리를 하면은 어떤 덱이든 공격적인 덱이 돼야 됩니다. 일단 상대가 수비 석궁 깔았고요. 여기서 제가 엘릭서가 좀 압도적으로 차이 나니까 바바리안까지 쓰면서 무덤 들어갔습니다. 이러면은 상대 타워가 저렇게 4개더라도 절대 막지 못하죠. 일단 뭐 바바리안이 무덤 몸빵으로 좋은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상대 엘릭서가 별로 없을 때는 정말 좋은 무덤 몸빵이죠. 아무튼 이렇게 리플레이 보여드렸고, 그러면 얼티밋 챔피언 바로 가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니 지금 고통 막을 것도 없는데 갑자기 이렇게 들어오네요.
일단은 800 깎이고 시작합니다. 네, 시작이 참 좋네요. 상대는 고통덱인데 뭐 보나마나 기블린이겠죠. 할만합니다. 저에겐 갓나무가 있거든요. 상대 기사까지 나온 거 보면 기블린에 확실해요. 상대 아프세 판단 좋았어요. 저는 어쩔 수 없이 통나무 뺐습니다. 통나무 안 뺐으면은 푸세한테 너무 많이 맞죠. 일단 상대의 로켓각을 잘 주면 안됩니다. 기블린은 로켓을 날려도 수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무덤 공격을 좀 가기 힘들어요. 바바리안도 푸세랑 통나무가 있어서 별로 힘을 못 쓰죠. 역시 고블린갱 바로 나왔고, 자 이거 통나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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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아프다. 근데 무덤이 데미지 더 많이 입혔어요. 이러면 좋습니다. 제가 고블린 갱을 예상해서 독을 빨리 쓴 게 이제 좋은 판단이었죠. 물론 상대가 프린세스랑 통나무로 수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예측 독은 좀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아, 그리고 로켓병 같은 경우도 초반에 타워를 거의 깨뜨리지 않았다면 좀 아껴두는 게 좋아요. 뭐 여러분들이 이 덱을 쓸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쓴다면 그렇게 해야 된다는 소리죠. 허허, 아프세 판단 좀 과감했고 이렇게 1분 되기 전에 아프세가 가끔 옵니다. 이런 걸 예측하는 것도 또 센스 플레이 중 하나죠. 일단 전 앞기사를 예상하고 무덤 안 쓸게요. 네, 인타가 나왔네요. 정말 눈치 없게 말이죠. 그래도 얼법이 인타한테 안 끌리고 타워 좀 때려줍니다. 생로켓. 상대는 이 판단을 매우 후회하게 될 거예요. 아까 그 경기도 로켓 잘못 날려다가 그냥 타워가 터졌죠. 바바리안 갈라주면서 좀 센 공격 준비할게요. 갈라주는 이유는 만약에 그냥 다 같이 간다면 푸세랑 통나무에 그냥 증발돼 버립니다. 그리고 또 왼쪽에 엘릭서를 빼게 만드는 거죠. 자, 방금 로켓 쓴 상대 이걸 막을 수 있을지. 고갱은 금방 녹고 푸세도 바바리안한테 어그로 끌려가지고 절대 도와주지 못하죠. 거의 녹았는데 바바리안이 아직 살아있어요. 오케이, 저 정도면 독각 잡혔죠. 근데 이거 로켓병이 좀 이상한 플레이였습니다. 어쨌든 이제 남은 건 수비만 잘하면 돼요. 상대가 로켓각을 못 잡도록 고통 수비 잘해야 됩니다. 지금 남은 시간 보면 상대가 로켓을 두 번 날릴 순 없거든요. 뭐 거의 끝났죠. 지금 저거 날렸는데도 400 남았고 제가 고통이 400 데미지나 넘게 입도록 가만히 두진 않습니다. 일단 끝까지 고갱으로 수비하는 상대 정말 이상한 플레이죠. 결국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그러면은 추가 한 경기 더 보여드리면서 영상은 마칠 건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덱 킹타만 안 깨우면 정말 쓸만합니다. 제가 괜히 얼티밋챔피언 온 게 아니에요. 물론 트로피 떨어져도 책임은 안 지고요. 원래 덱은 로켓병 대신에 푸세니까 그것도 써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